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일독운동 제십구 주 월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십삼 절로 사 장 삼십사 절까지, 역대하 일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시편의 사십오 편과 칠십이 편의 말씀입니다. 조금 복잡하죠? 하지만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씩 하나씩 따라와 보십시오. 즐겁습니다. 재미있습니다. 주제별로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에서는 왕이 된 솔로몬의 이야기를, 열왕기상 삼 장에서는 지혜의 왕 솔로몬, 열왕기상 사 장에서는 솔로몬 왕국의 번영을, 그리고 시편 사십오 편에서는 왕의 등극에 관한 시, 칠십이 편에서는 솔로몬 왕의 기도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다윗은 임종 직전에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도록 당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마지막으로 반역의 소지가 있는 사람들을 지혜롭게 처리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아도니야는 솔로몬에게 했던 약속을 어기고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반역 음모를 꾸몄습니다. 솔로몬은 아도니야의 반역 음모 소식을 듣고 결국 아도니야와 정적들을 모두 제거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그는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헌신을 다짐했지요. 그날 밤 솔로몬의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물으셨습니다. 그때에 솔로몬은 백성들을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지요. 그의 기도는 하나님 마음에 들었습니다. 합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지혜와 함께 그가 구하지 않은 것들도 함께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모든 일들을 온전하고 바르게 처리했습니다. 그는 인재를 뽑아 관리로 등용했으며 국가의 번영을 주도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의 구절 구절마다 들어있는 그 내용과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묵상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다윗이 임종하면서 솔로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유언은 무엇이었습니까? 두 번째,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으며 하나님은 그 기도를 어떻게 응답해 주셨습니까? 세 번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 왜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고백해 볼까요? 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기쁨과 감사함 속에 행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